골프를 여러분들이 잘해야 될 게 어떤 골프든지 왼 어깨가 안 가면 안 됩니다. 충분히 가야지. 거의 다 아마추어들은 어깨가 안 가고 팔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역피봇이 나고 몸이 뒤틀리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또 얘기하지만 머리에 올바른 상식이 있어야지 올바른 몸의 동작이 나온다는 거예요. 특히 아마추어, 유연하지 않은 분은 특히 쉽고 편하고 오래 치고 안 다쳐야 돼요. 그 골프가 제 골프인데 자부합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왼 어깨가 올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골프를 갖다가 골프장에만 가야지만, 골프채를 잡아야지만 골프가 아닙니다. 일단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양우, 우양우, 채를 들고 우양우, 우양우에서 이 어깨가 충분히 충분히 와야 된다는 거를 자꾸만 자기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열중샷 하고선 우양우, 우양우. 이게 가장 아마추어 골프에서는 이 우양우 연습하는 게 가장 저는 좋다고 봐요. 여러분들이 제가 옆굴리기라고 일명 붙여가지고 가르쳐 드리는데 눈은 따라와야죠. 여기서는 절대로 가면 안 됩니다. 눈은 따라오고 무릎이나 골반이나 어깨 움직임, 발의 움직임은 신경도 쓰지 마세요. 그대로. 그 대신 여기서 신경 쓸 게 오른 무릎이 펴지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절대로 머리는 오른쪽까지 가야 돼요. 머리가 붙어 있으면 올라갑니다. 머리가 공을 보려고 하면 올라가고 항상 손은 낮게, 낮게, 낮게. 이게 뭐냐면 수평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자꾸만 이 왼쪽 어깨 얘기하는 거는 필드 나가서 쳐보신 분은 알지만 왼쪽 어깨하고 왼팔이 왼쪽 그립이 세면은 골프가 뜨지를 않습니다. 그거는 세상의 이치예요. 무거우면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채가 엎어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로 공이 뜰 수가 없어요. 세상의 이치가 높이 뜨면 뜰수록 멀리 날 수밖에 없어요. 멀리 가요. 물론 너무 뻥샷처럼 너무 높이 떠도 그래도 땅으로 기어가는 것보단 나아요. 그러면 초보 때는 일단 공이 뜨면 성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만 머리에서 정확히 알게 골프를 골프장에서만 한다는 생각을 버리시라는 거지. 집이나 어디나 사무실이나 손을 뒤로 해가지고 손을 뒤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누가 뭐라고 그랬어요. 또 사람이 없을 때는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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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게 수평의 팩타를 만드는 거죠. 왜 그러냐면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는 살아오면서 많이 해봤어요. 그런데 현존하는 골프, 아니 현존하는 운동 중에 아이스하키 빼놓고는 이 채가 가장 긴 게 골프채입니다. 근데 골프채는 가만히 있는 공을 때리는 거고 아이스하키는 어느 테두리 안에서 맞추는 거예요. 잡고서 뺏고. 그러면 골프가 가장 어깨를 90도 이상 돌려서 90도 이상 돌려서 하는 운동은 골프밖에 없어요. 아이스하키는 채만 길지 어깨를 돌리는 운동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직시할 거는 뭔 드라이버가 뭐 20m 가니 뭐 이렇게 하면 30m 가니 뭐가 90도니 이런 거 들으시면 안 돼요. 몸이 안 되고선 어떻게 드라이버가 똑바로 가고 멀리 가요. 골프에선 제가 또 얘기하지만 비법이 없습니다. 천재도 없고. 골프에서 제가 유명한 얘기지만 성경책하고 골프책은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기 위해서는 자기의 수평의 팩타를 자꾸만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게 왼어깨가 돌아야 되는 건 가장 좋은 게 우양우해요. 우양우해서 아마추어는 이걸 알면은 20m가 늘고 30m가 늘고 50m, 최고 많이는 130m까지 늘려봤어요. 가장 좋은 겁니다, 이게. 가장. 우양우. 우양우. 똑같아요. 우양우. 거의 똑같죠. 이것만 열심히 하셔도 엄청나게 점수가 줄어버려요. 만약 이게 거짓말이라고 하면 저한테 오셔가지고 한 달만 내내 오셔서 저 보는 앞에서 한 시간씩만 제가 연습시켜 볼게요. 그리고 동작 필요 없어요. 골프 동작 필요 없고 요것만 하고 그 다음에 7번 쳐보면 어마어마하게 틀려집니다. 거리고 방향이고. 근데 여러분들이 왼어깨가 가야만 된다는 걸 알면서도 공만 보면 어깨는 안 가고 팔로 해서 들고 날립니다. 그거 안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 유연하지 않은 분이 당연히 선수들은 공 보고 머리 안 움직이고 유연하니까 돌아요. 아마추어가 나이가 30이 넘기 시작하면 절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 되는 분도 있겠지만 거의 99%가 안 돼요.
그러면 만들어야 돼요. 그 몸에 굳은 거를 몸에 기억을 하게끔 최대한 오게끔 만들어도 잘 안 옵니다. 어깨들이 요만큼밖에 안 와요. 근데 그거를 아마추어에서 가장 자기가 편하게 잘 치고 싶으면 우양우 해가지고 어깨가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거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골프가 이제 굉장히 쉬워져요. In out 다 그거 구라고 그런 말 듣지 마요. 다 in out이 됩니다. 왼쪽 어깨가 오면, 충분히 오면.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길게 가면 길게 내리기가 쉬운 거예요. 근데 짧게 갔는데 길게는 멀리 똑바로 치고 싶으니까 엎어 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생각을 좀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이렇게 자꾸만 강조하는 거는 그립하고 어드레스하고 그 자기 메커니즘, 골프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이 올바라야 골프가 쉽고 편하다는 거죠. 왜 100개를 칩니까? 100개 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알려고 그러면 달나라 골프 삼성동 169번지 박세리 트로골프에 제가 있는데 한 박사의 골프 지름길도 제 카페인데 한 6,000명 있어요. 네이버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다른 거 필요 없고 569-3988 그래서 예약하고 오셔서 달나라 골프 한번 배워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아셨죠?